그 다음에는 치질에 대해서 말해줄게. 오늘 항문의 총, 총 이제 집대성이야.
응, 응,
이렇게 해서 아무튼 변비가 생기면은 이게 치질로 연결된단 말이야. 아까도 설명했듯이 여기에 이제 혈관들이 이렇게 막 모여 있는데 힘을 주면은 피가 다 일로 쏠려.
응, 응,
그 혈관 점점 두꺼워지다 못해서 여기가 이렇게 혹이 생긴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 이게 치질이야.
응,
그래서 이게 터지거나 그러면 피가 나오는 거야. 이게 안에 이렇게 피, 혈관이 안에도 있잖아.
어, 어,
이 항문 직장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혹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 바깥에 생기는 경우가 있어. 이게 외치핵이고 이게 내치핵이야. 이게 안에 있다가 이게 똥이 계속 나오니까 이게 밀려서 이렇게 밖으로 나오기도 하거든. 근데 보통 이렇게 밖으로 나온 거면 거의 삼 기에서 사 기, 사 기가 말기거든.
응. 음,
그러면은 이거 이거 너무 괴로워서 병원 가잖아.
응, 응,
되게 아파. 되게 아픈데 이게 병원 가면은 무조건 이거 잘라내라 그래.
아, 응,
수술. 이게 계속 계속 재발해. 어, 약한 부위로 피가 몰리게 돼 있거든.
응, 응,
약한 부위로 압력이 낮으니까 이쪽으로 계속 몰린다고. 그러면 또 나오고 또 자르고 또 나오고 또 자르고.
응,
그럼 나중에 항문이 남아나질 않아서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 있는 이 살들이 이게 꽉 다물어 주는 거야.
응, 응,
이렇게 꽉. 웬만하면 수술은 하지 말도록. 근데 이게 수술 안 하고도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
어떡해.
그걸 지금부터 알려줄게. 예를 들면 이렇게 항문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혹이 이렇게 생겨.
응, 응, 응,
어? 이게 치질이라고 했잖아. 이거를 뜨거운 물 있지? 약간 지진다는 느낌으로 뜨거운 물을, 그렇다고 화상 입을 정도는 안 되고 이제 샤워기로 이렇게 해.
응, 응, 응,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뭐 이렇게 그릇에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대야에다 담아서 하면은 이게 어찌됐든 여기 오염될 거 아니야, 물이.
응, 응, 응,
그러면 여기 이게 세균들도 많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상할 수가 있단 말이야.
응,
그래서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씻어야지 제일 깨끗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흐르는 물에다가 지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딱딱한데 이게 약간 말랑말랑해져.
응,
따가 이제 따뜻한 물로 덥게 하니까.
응,
왜냐면 이게 어쨌든 피기 때문에 이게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해서 이 피를, 이 어혈을 풀어줘야 돼. 피를 풀어줘야 돼.
응, 응, 응,
그런데 그냥 여기 좌욕만 한다고 알고 했는데 이게 좌욕만 해도 좋긴 한데 이렇게 해도 이게 굉장히 이게 사 기, 삼 기, 사 기까지 가면은 이게 그래도 안 없어져.
응,
이걸 손가락으로 눌러줘야 돼.
아,
손가락으로 이렇게 쑥 눌러. 처음에는 안 들어가, 딱딱해서.
응, 응,
근데 계속 뜨거운 좌욕을 하면은 이게 말랑말랑해지면서 이게 들어가.
응, 응, 들어가.
그래서 이게 딱 빼면은 다시 또 나와.
응,
그거 또 다시 눌러줘.
응,
그래서 꾹 눌러주고 빼고 꾹 눌러주고 빼고 이거를 계속해.
응, 어,
그 하루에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좌욕을 해.
어, 응,
그런데도 계속 나와. 한 이게 일주일 가, 길게 가면은.
응, 응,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 이렇게 하면서 여기가 마사지가 돼가지고 여기가 뭉쳐있던 피가 다 풀어져. 그럼 이게 나중에 점점 작아지다가 나중에는 싹 없어져.
응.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 수술 안 하고 할 수 있어. 보고 이렇게 먹는 약이 있어. 먹는 약은 뭐냐면은 여기 혈관이라든지 이런 것들 이렇게 풀어주는 뭐 그런 효과래. 그런데 먹는 약은 솔직히 효과를 어 그런데 이제 연고가 있어. 노란색 연고가 있는데 연고도 사실 그렇게 효과가 있나 그런 건 모르겠어.
응,
아무튼 좌욕 때문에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좌욕과 이런 마사지.
응,
근데 연고 같은 경우에는 왜 하냐 봤더니 여기 이러다가 이제 상처가 난단 말이야, 여기가.
어,
어? 이제 헐거워 헐고 막 그러면 그러면 그 연고를 발라주면 이제 상처를 이제 좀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그런 효과는 있을 것 같아.
어,
바르면 되게 시원해. 약간 박카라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맨솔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있는데 그리고 또 이제 연고를 바르면 이게 좀 부드러워져.
어, 응, 어,
얘가 뻑뻑하거나 그러면 상처도 잘 나기 쉽고 건조하면 상처 나기 쉽고 이게 잘 안 들어가잖아.
어, 어,
근데 연고를 바르면 약간 윤활 그런 이렇게 크림 느낌이 나가지고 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긴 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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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연고 정도 여기 눌러줄 때 손가락에다가 여기 연고를 좀 발라서 눌러주면은 좀 더 잘 들어가는 느낌이 이게 부드러워져.
응.
어찌됐든 이게 부드럽게 해서 마사지를 풀어줘야 되거든.